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실버스타입니다. 여러분들 며칠 안 있으면 이제 구정인데 구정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? 예, 저는 오늘 예, 여러분들과 제가 유튜브 하면서 경험했던 걸 공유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십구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제 동영상에 광고가 붙기 시작했는데요. 예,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 수정란에 들어가 가지고 예, 그 수정을 하면 달러 표시가 초록색으로 변하잖아요. 예, 그래야만이 그 동영상에 광고가 붙으면 예, 광고가 나올 때 예, 수익 창출이 되잖아요. 예, 그런데 제 동영상 두 개에 그 수정을 해도 초록색으로 붙지를 않더라고요. 달러 표시가. 예, 그래서 제가 예, 제목에 문제가 있는가 싶어서 예, 동영상 하나를 예, 수정을 했습니다. 예, 이벤트 합니다라고 예, 적어놓은 그 제목을 예, 수정을 했어요. 예, 그랬더니 예, 달러 표시에 초록색으로 바뀌더라고요. 예, 또 하나도 또 이벤트 합니다라고 예, 제목이 붙었는데 그것도 수정을 했더니 예, 또 초록색으로 바뀌어서 예, 수입 창출이 예, 될 수 있었습니다. 네. 그런데 그 동영상에 달러 표시가 초록색으로 되지 않으면 예, 광고가 아무리 나와도 예, 수입 창출이 안 된다는 걸 예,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예, 이 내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만약에 그, 어, 내 동영상에 달러 표시가 초록색으로 안 되어 있다면 예, 이렇게 제목을 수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음, 이벤트 합니다라고 예, 그 붙은 게 아닐지라도 또 다른 게 또 문제가 되어서 안 될 수도 있, 으니까 예, 제목을 한번 수정해, 수정해 보시고요. 예, 참고로 제 동영상에 이벤트 합니다라고 예, 제목이 써진 게 많아요. 그런데 그게 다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똑같은 제목을 뭐 글자를 써도 예, 그게 문제가 안 되는 게 있고 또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예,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예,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